Back to me.
안녕하세요, 마블쟁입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티켓 세일이 시작하면서 마블이 새로운 엔드게임 예고편을 공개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줬던 반복되는 세 개의 예고편들과는 달리 새로운 장면들이 많아서 이 굉장히 핫한 예고편인데요.
We owe this.
토니와 페퍼의 재회, 호크아이의 문신, 아이언맨과 캡틴 아메리카의 two shot,
It's about how much we have left. You trust me? I do.
타노스와의 전투 말고도 이번 짧은 예고편에서 놓칠 수 있었던 아주 중요한 사실 세 가지를 준비해보았습니다.
You could not live with your own failure.
아, 오늘은 추측보다는 정말 팩트에 집중해보도록 할게요.
Where did that bring you?
마블쟁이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는 이번 예고편이 정말 확실히 말해주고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메인이 되는 장소인 어벤져스 헤드쿼터입니다. 당연히 모두 알다시피 지금까지 있었던 네 개의 예고편 모두 시간 순서대로 가는 클립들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 굉장히 뒤죽박죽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하지만 이제 이 헤드쿼터를 중심으로 대략적인 사건의 시간 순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He wiped out fifty percent of.
자, 먼저 캡틴 마블이 닉 퓨리의 시그널을 받고 어벤져스 헤드쿼터로 옵니다.
It's not about how much we lost.
그 후 토니와 네뷸라가 걱정했던 것과 반대로 지구로 무사히 귀환을 하며 블랙 위도우가
It's about how much we have left.
We owe this.
호크아이 로닌까지 찾으며 헤드쿼터에서 어벤져스 assemble이 되는데요.
Yes. You trust me?
근데 여기서 캡틴 마블과 토르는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 좀 의아합니다.
I do.
자, 그리고 첫 번째 예고편부터 궁금했던 이 많은 전투신들은 이번에 등장한 여러 같은 장소의 전투신을 통해서 이전 예고편에 등장했던 네뷸라, 로켓과 워머신, 연필을 타고 다니는 앤트맨, 그리고 폭발 속의 호크아이까지 모두 이 어벤져스 헤드쿼터에서 전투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언급했던 컴파운드 배틀 레고 세트를 본다면 더욱 확실하게 타노스가 지구로 직접 찾아와 전투를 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ickets on sale now. You trust me?
이번 예고편에서 가장 가슴을 설레게 했던 토니와 스티브가 만나는 장면에서 토니의 모습은 확실히 어벤져스 일 편의 뉴욕 전투 모습을 하고 있는 반면 스티브는 현재 코스튬을 입고 있습니다.
I do. I do.
하지만 여러 팬들의 분석에 의하면 이 신에서의 캡틴의 목과 옷 부분을 자세히 보면 무언가 어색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You could not live with your own failure.
물론 이것 때문만이 아니라 예전 어벤져스 사 세트 유출 사진을 통해 이번 영화에서의 뉴욕 전투로 시간여행한다는 것이 확실해졌기 때문에 뒷배경이 확실히 뉴욕이고 어벤져스 일 편 때의 모습을 하고 있는 토니까지 있는 상황에서 이 캡틴이 뜬금없이 인피니티 워의 수트를 입고 있다는 것은 분명 다시 한번 마블이 장난을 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Where did that bring you? We're the Avengers. We gotta finish this. You could not live.
또한 결정적으로 스티브 로저스의 귀에 커뮤니케이션 장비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마블 팬들은 기억하시다시피 이건 어벤져스 일 뉴욕 전투 때 서로의 커뮤니케이션을 위해 끼고 있었던 장비였기 때문에 이 장면 속의 스티브 로저스의 수트는 씨지 처리가 되었다고 더 확실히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hat be it. When I drift off, I will dream about you. It's not about how much we lost.
토니스타크와 네뷸라가 지구로 다시 돌아온 것만으로도 정말 좋지만 또 하나 중요한 가오갤의 우주선 베네타까지 함께 귀환했다는 것인데요.
It's about how much we have left.
이 말은 즉 어벤져스가 직접 우주로 움직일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한데요.
You could not live with your own failure.
예고편에서 역시 확인할 수 있듯이 캡틴 마블, 로켓, 블랙 위도우, 캡틴 아메리카, 토르, 워머신은 타노스가 쉬고 있는 타이탄 투로 향하고 있습니다.
Where did that bring you?
근데 이걸 어떻게 아냐고요? 이건 저희 단순한 추측이 아닌 몇 주 전에 있었던 디즈니 주주총회에서 공개된 엔드게임의 초반씬이 어벤져스가 타노스를 찾을 방법을 궁리하는 와중에 네뷸라가 그의 위치를 말해주고 어벤져스가 떠난다는 씬이라는 것이 여러 매체를 통해 유출되면서 이번 예고편이 우주로 가는 어벤져스를 보여주었다는 말은 확실히 이들이 타노스를 찾으러 간다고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You could not live with your own failure. Where did that bring you?
또한 베네타를 타고 있는 모든 어벤져스들이 기존의 유니폼을 입고 있다는 점과 블랙 위도의 머리 스타일도 인피니티 워 때랑 이어진다는 점을 봤을 때 이 우주여행은 영화 초반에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이 이제는 백 퍼센트 확실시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Back to me. Where did that bring you? Back to me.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많은 놀라운 신들이 일 분이라는 짧은 시간에 다 등장해서 굉장히 놀랍고 설렜는데요. 이번 예고편을 여러 차례 보면서 마블쟁이는 타노스가 아직도 인피니티 건틀렛이 있지만 새로운 무기를 갖고 활동하는 점이나 이 앉아있는 모습을 볼 때 확실히 많이 약해진 것인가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trust me? I do.